다음 스테이지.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오! 점점 어려워졌어. 이거는 두 개를 깨야 돼. 호호! 오, 깜짝아. 위험했어, 방금. 음악도 바뀌었어, 지금. 오케이. 새로운 아이템. 이거는 요거 파워. 이렇게 파워가 엄청나죠? 이런 볼입니다. 근데 이거 내가 또 왜 썼을까? 괜찮아. 보여줬으니까. 호호! 방금 조금 위험했어. 이거는 돈이 좀 많이 필요해요. 제 방송을 보시고 재밌으시면은 여러분들도 스토어에서 이 게임을 깔아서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재밌어요. 오, 또 회전이야. 360도. 호호. 오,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선풍기 선풍기. 호잇 호잇. 아, 또 회전해. 오. 엄마. 오케이. 다 먹어. 오케이. 다 먹었어. 엄마 깜짝아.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시간. 오, 슬로우 모션. 오! 끝났어, 슬로우 모션이. 파워. 이거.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저거 초록색깔 또 먹고. 크리스탈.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오케이, 다 먹었어. 오케이. 지금 볼이 200도 넘었어. 체크포인트 6이다 벌써. 내가 거의 7반이 거의 그 최고 기록인데, 최고 기록. 오! 오케이, 나 지금 볼 많아, 아직. 볼은 짱 많아, 아직. 오! 여기서 좀 볼이 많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위험했어, 방금.
근데, 아! 강타. 오, 음악이 뭔가 좀 위험하게 바뀌었어. 아, 진짜. 짜증나. 너무 열받아. 근데 아직 볼 많아. 괜찮아. 충분히 지금 최고기로 깰 수 있어. 근데 지금 아이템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5개 먹고 볼. 진지. 엄마. 오케이. 안 돼! 두 개 다 못 먹었어. 체크포인트 7이다. 오, 조심해야 돼, 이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요. 아! 벌써부터? 이거, 아! 진짜. 아, 열받아. 너무 짜증나는 거 아니야? 진짜. 안 돼! 오케이, 깨졌어. 오! 오케이. 오호. 아! 뭐야. 나 죽네. 나 죽어요. 이거 마지막 단계까지는 깰 수 있어, 이거. 아, 진짜. 아, 짜증나. 제발 최고기로 깨자. 뭐야. 저거 뭐야. 크리스탈 같이 생긴 거 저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엄마. 엄마. 살려줘. 제발 살려주세요. 아, 나 볼이 지금 80개밖에 없어. 아야. 나 볼이. 위험했어, 방금.
오, 제발. 크리스탈. 뭐야, 이거. 최고 거리다. 아! 안 돼. 죽을 순 없어, 이대로. 제발. 마지막까지. 오! 제발, 최고 깼어, 그래도. 오! 뭐지? 우와. 오! 뭐야, 아! 못 먹었어. 아! 네. 살려줘. 그리고 10개다. 10개면 뭐해. 내가 다치는데. 제발 먹고, 먹고, 먹고! 괜찮아. 나 뒤에 잘 살고 있어. 어. 어. 너무 위험해, 지금. 오케이. 또 10개 먹고. 이때 써야 돼. 아. 아이고야, 아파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아, 아야, 아파. 아, 괜찮아. 지금 괜찮아. 오, 보이마, 지금. 오, 거의 100개야. 오, 제발, 신기록 한번 세우자. 오, 9다. 뭐야, 이 신비로운 분위기는. 우와, 신기해. 신기해서 지금 아무것도 거의. 안 돼! 아야, 아야, 아파, 아파, 아파요! 제발, 살려주세요. 오. 아, 진짜. 제발. 이때 이거 써야 돼. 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어. 지금 써야 돼. 오. 와, 보니까 진짜 어려워. 나이스! 오케이. 나 지금 괜찮아, 아주.
오! 안 돼! 진짜. 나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 지금. 오! 나 지금 너무 잘해, 진짜. 아야! 아니야, 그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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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번 내가 세계 7기록. 한번 신기록 한번 세워보자, 진짜. 오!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오, 뭐야. 뭔가 좀 징그러운데. 뭐야, 이건. 나뭇가지 같은 게 많이 서있어, 뭔가. 조금 쉽다. 아니네. 뭐야. 먹어야 돼. 먹었나? 먹었다. 아닌가? 진짜. 아, 진짜. 이때 이거 써야 돼. 아, 어떡해. 아, 슬로우 모션. 망했다. 뭐야. 그래도 식각이었다. 아. 네, 여러분, 그래도 신기록을 세웠네요, 제가. 네, 여러분. 네, 재밌게 보신 분들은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한 번 더 영상 한번 되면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